Hi, 반갑다. 벤쭈님과 롤체로 맞붙기로 했습니다. 리벤지전이거든요? 나 듀얼로 깎인 자존심 여기서 채워야 되거든? 롤체도 지면 <laughs> 현피 뜨냐고? <laughs> 아니거든? 뭘 못하는 게 하루 이틀도 아니야. 진짜 뒤지는 수가 있어. 아니, 이거 보이냐고, 이거. 듀얼 시참한 날에 친구가 알려줬는데 버튜버 저격하는 사람이 있었대. 그 사람이 방송을 켰다는 거야. 재밌어 보여서 나도 한번 보러 가볼까 했는데 마듀 시참만 하면 <laughs> 너무 쉽게 이겨서 고민이에요래. 나 그래서 긁혀서 바로 들어갔잖아. 롤체로 한 판 붙자고 시비 걸었어.
아니, 무명님 좀 연습은 좀 하셨나요?
아, 연습이 필요합니까? 인생 실전인데?
아, 실전 파시구나.
그럼요, 그럼요.
첫 판은 풀 파워로 해보는 거 어떤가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한테 풀 파워로 맞으면 좀 아프실 텐데 자신 있으신가요?
햄스터가 풀 파워로 때린다고 해봤자 사람은 안 아프거든요.
저기요. 저기요. 아, 안 되겠다. 진심펀치 때려야겠다, 이거.
아, 진심 펀치요. 아, 네. 열심히 해보십시오.
저기요. 일게임으로 돌릴까요?
아니,
저희 티어 차이 나지 않나요?
아, 아니요. 제가 맞춰왔어요.
아, 진짜요?
무용님이 실버 현지인한 말을 들어가지고 제가 실버 계정을 어제 만들었습니다. 실버 4 계정입니다.
그래도 제가 한 계단 높네요.
근데 이제 그게 묘미거든요. 처음에는 어라? 나보다 티어가 낮은 애가 나를 버리고 치고 올라간다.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빨리 벤추님 따버리고 골드 별거 없네 해야지.
본 티어 어디냐고요? 저는 롤체 티어 없어요. 저 저번 시즌도 안 했고요. 저 저번 시즌도 안 했고요. 그래도 뭐 실버는 금방 갑니다. 골드도 금방 가고.
나는 최고 티어 골드였는데.
아, 최고 티어가 골드였다고요?
부럽다.
근데 최고 티어가 골드인 거는 혹시
안 돌려서 그래요. 제가 못해서가 아니라 절대적인 판수가 적어서 골드였던 거기 때문에.
아, 판수가 적어서 기본은 골드 이상이신 거죠?
아이, 그럼요. 저 이론상 플레이 이상.
아, 이론상 플레이 이상.
진짜, 진짜.
오늘 무명님의 실력을 볼 수 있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엉엉 울 준비나 하시라고요. 이따가 눈물 콧물 다 뽑아드립니다.
저 소원이 약간 박제당한 게 소원이어가지고.
왜 그런 소원이 있는 건데요?
아니, 제가 항상 박제만 하다 보니까 저를 박제해준 사람도 있으면 좋겠는데 무명님은 아닐 것 같아요.
저기요.
아쉬운.
저기요. 뭘 내가 발릴 것 같아서 벌써 부끄러워 뒤질래 진짜? 뭘 처맞는 포지션이야. 난 개 때리는 포지션 하고 싶다고.
아니, 이기는 건 이기죠. 그냥 이제 어떻게 이길지가 고민인 거지.
안 되겠다. 내가 지더라도 절대 벤쭈님은 닦고 죽어야겠다. 얘들아, 집단지성, 집단지성.
<clears throat> 돈이 최고야. 알아서 알았어. 남의 힘에 빌리니까 실버지라니. 남의 힘도 안 빌리면은 브론즈라고. <laughs>
아니 저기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저 말고 다른 사람들도 있거든요.
알죠. 보고 있어요. 이게 무슨 개 잡대기지라고 생각하고 가셨죠.
저요? 저 이제 봤는데요? 혹시
녹턴 굶겼어요. <laughs> 그냥 인생 망한 표정인데요.
다른 태생인가요?
두고 보십시오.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긴 하는데 풀 파워는 너무했나?
<laughs> 저기요.
게임 뭐 이제 시작한 거니까. 네.
그쵸. 제게도 다 생각이 있습니다. 이 첫판에 개 허전 만나가지고 퐁당퐁당한 게 문제라고.
아, 그래도 퐁당퐁당은 아시네요?
왜 모를 거라고 생각하신 거죠? <laughs> 대답.
아니 그냥 뭐, 예. 아니, 왜 알 거라고 생각한 거죠, 무명님이?
왜 모를 거라고 생각하신 거죠? 제가 먼저 여러 물어봤잖아요. <laughs> 말 돌리지 말고 제가 먼저 물어봤잖아요.
다른 태생 빌드업에 좀 약간 지금 어지럽다고 해야 될까?
<laughs> 제게도 다 생각이 있습니다.
아, 다 생각이 있는 거죠?
아이, 그럼요, 그럼요.
뭐야, 그 무명님이었네?
<clears throat> 조용히 하세요. 저희 이따 뵙시다.
아, 일부러 세게 갔는데 이러면 세게 갈 필요 없었잖아.
다 생각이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무명님이 저렇게 하는 게 다 이유가 있어요. 진짜 못한다니 그런 말을 하시는 분은 제가 밴하겠습니다.
어? 그건 밴해주세요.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진짜 그거 못한다니.
어? 넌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저 박제당하는 거 기대할게요.
네. 와, 벤쭈님의 첫 박제라니. 벌써부터 설레잖아. 왜 뭐가 벌써 부끄러워. 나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이것들아. 제가 무려 오늘을 위해 롤체 과외도 받고 왔다고요.
아, 누구한테 혹시 받으셨나요?
다이아인 친구한테. 이제 그 친구는 난 너 가르친 적 없어라고 하겠지만. 남 탓을 해라, 스무스하게.
거미줄.
아, 얘들아, 내가 다 생각이 있다니까?
아, 여러분들 그 무명님 친구분 고혈압 걸렸다니요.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아무리 그 무명님이 그런 특성도 못 맞추고 이자도 못 보고.
저기요. 이자 보고 있거든요?
아, 이자 얼마나 보고 있나요? 와, 이자는 잘 보네.
이자 지금. 그럼요.
근데 이게 돈을 써야 되는 게임이거든요. 이게 그 금융 게임이 아니거든요. 저축하는 게임이 아니어서.
어라, 부루마블 아니었나? 하, 진짜 엉엉 울 준비하십시오.
아, 그럼요, 그럼요. 저 기대하고 있습니다.
내 돈이 버블 경제라고? 야!
버블 전성기 때는 잘 살았어, 엄마!
아니, 시청자분들하고 진짜 친한 모습 진짜 보기 좋네요. 제 시청자분들이 저렇게 약간 좀 그 채팅 잘 쳐줬으면 좋겠어.
상징이에요. 우리 방 애들은 그냥 나 패는 맛에 오는 애들인데.
또 매력이 있으니까 오는 거죠.
아이, 그럼요. 또 칭찬에 약한 편. 전성기 때 잘 살수록 <laughs> 훨씬 힘들어진다고? 나 아직 전성기 안 하는데, 얘들아. 나 아직 전성기 안 하는데. 벌써 힘들어, 어떡해?
아, 저는 여러분들 패는 게 아니죠. 저는 그 어쩔 수 없이 그냥 하는 거죠.
드레이븐이 미쳤다.
드레이븐이 미쳤어요?
드레이븐이 미쳤다. 하지만 우리 집 남이가 더 미쳤다. 수구링.
아니, 무명님 생각보다 잘하시는데? 3인데 지금?
그럼요. 자, 다 생각이 있다 그랬죠?
뭐 안정화된 김에 무명님 필드나 한번 보러 갈까? 마법사, 육법사를 만드셨네. 이 특성이 이게 숫자가 높을수록 좋은 거거든요.
아, 그건 저도 알죠.
아까 전에 그 특성을 하나도 안 맞추셨길래 저는 모르는 줄 알았어요.
<laughs> 저기요.
아시는구나.
아니, 제가 개 작대를 간 이유는 오로지 연패 때문입니다. 곧 버블 꺼진다라니. 아직 한참이야.
아니, 여러분 제가 잘 긁는 게 아니고 무명님이 잘 긁히는 겁니다.
저기요. 저기요.
저를 칭찬해 줄 필요가 없어요.
저기요. 아, 말도 안 돼. 드레이븐이 미쳤다. 정복자는 무섭구나. 말하자마자 꺼지기 시작했다니. 무슨 소리야. 아직 버블이야.
감들 맞지?
아니, 여러분 1등은 원래 하는 겁니다.
마음에 안 들면 부셔버려.
1등 각인 아니에요. 원래 1등을 하는 겁니다. 아니, 무명,
뺐으면 그만.
이것도 계획이 있으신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아까 졌으니까 연패하는 거예요. 다 계획이 있습니다.
무명님이 지시면은 바로 항복할 겁니다. 합방하는데 다른 스트리머 혼자서 손가락 빨고 있으면 그렇잖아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예.
우리 5스테이지에서 볼 거잖아요, 같이.
그럼요, 그럼요.
서로 맞고 나오고 있을 거잖아.
그럼요, 그럼요.
설마 혼자서 에서 기다리고 있지 않을 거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근데 무명님 그 저거 괜찮으신데? 아니, 시너지는 진짜 예뻐. 육마법사 사사적이야.
저,
어? 무명님인가?
아, 반갑습니다. 트페 에이스인가요?
아, 이건 빌드업이에요, 빌드업.
어, 어, Venjju님 허접이네요?
아, 무명님 쎄 보니까. 어?
Venjju님 허접이네요?
어?
1등 별거 없네. 자자, 기도가자, 기도가자. 조졌다.
한돈 올려볼까? 어때? 어렵나?
어떻게 그쪽은 인생 잘 풀리셨나요?
저요? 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애매하긴 한데.
돌연변이. 자, 기동 차극 때 또 치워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한 명 보냈어요.
전 제가 저승으로 갈 것 같아요. 너 좀 강하네? 이렇게 되면, 아, 가족이 태산이긴 태산이다. 내가 이거 어떤 결단해야 된다. 한 대 맞아주고? 어? 선생님 살살 때려주세요. 죽진 않았다, 죽진 않았다.
아, 이거 삼성이었으면 버텼을 텐데.
반갑습니다. 아, 이거 가겠는데?
아니, 제가 못 이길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버티나?
어? 아까는 졌는데?
나. 아, 이거 제가 사절 째서 그래요.
아, 이것도 계획에 있는 거죠?
아니요. <clears throat> 아프네요.
근데 죽으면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기능이 있던가요?
1등 버티는 거죠? 에?
죽으면 다시 부활할 수 있는 기능이 있던가요?
있겠냐고요?
아니, 이것도 계획의 일부분 아니었나요? 이상하다. 아니, 8시너지였는데?
아, 이게 기물칸 부족해가지고 사절 잠깐 쬐다가 인생 개꼬인 표정.
네. 아, 이거 나갈까요? 그러면은?
1등 하는 거 보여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유병리 상대한다고 적당히 가져와가지고.
<laughs> 저 귀여워. 제가 봐드린 겁니다. 아시죠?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저 실버 3 됐어요.
축하해요. 저 이제 0 LP가 아니에요. 22요.
아, 저 53인데. 같은 실버여도 점수에 따라 또 차이가 나는데.
<laughs>
아,
아, 오셨습니까, 선배님? 아,
그러면 다음 판은 5코, 6코 빼고 할까요?
그럼 4코도 빼주세요. 징크스다.
그냥 바위게겠네요.
바위게트 잘못하면 못 잡음.
큰 바위게 보신 적이 있군요.
왜 당연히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거죠?
아, 아니, 못 볼 수도 있으니까요. 빨리 죽으면 못 보거든요.
저기요. 양심 고백. 사실 할 줄 아는 거 하나밖에 없음.
나 이상. 아까도 마법사 아니었나요?
그치만 아까의 마법사와는 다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아, 그쵸, 다르죠?
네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팔바법 맞췄는데 힘없이 죽어버린 마법사랑 다른 거죠?
<clears throat> 아, 그럼요, 그럼요. 얘들아, 비상이다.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든 버티면 돼. 보릿고개 넘자. 아니, 저한테 thinking 있습니다.
죄송한데 왜 킹이 있는 거죠?
Thinking 있습니다.
이게 이 게임이 성이라는 게 있는데 같은 거를 세 개 합쳐야 이성이 되거든요.
아니, 그럼요, 그럼요. 아니, 저한테도 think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요.
아예 또 만나셨네. 이게 이성이 되면은 공격력하고 스킬이 더 강하대요.
아, 반갑습니다. 저도 알거든요. 아자아자.
이번 판에 법사 가시는 또
쟤 뭐냐? 너 뭐냐? 아, 열받아. 아, 어쩐지 안 나오더라.
잠깐만. 잘못하면 바위게 못 잡는데?
아니, 바위게는 잡죠. 바위게는 공격 안 하거든요.
그거 있잖아요. 시간 전에 <laughs> 못 잡으면.
기불 혹시 넣긴 넣었죠?
아, 넣었죠, 넣었죠. 너 왜 마법사 가는 거야? 왜? 왜 그런 선택을 한 거야?
아, 뭐야, 여기 마법사는 좀 아픈데?
여기 마법사도 좀 아플 거거든요.
아프신 거 아닌가요, 혹시?
아파요. 하지만 미래에는 보여드립니다.
아, 그죠? 아, 근데
애매한데. 어떻게든 해보자. 아, 뭐야.
이거
너 허접이잖아. 그러게 마법사 같은 거 가랬어? 푸키푸키.
얘도 가죠. 얘도 가야겠다. 이거 지금 안 된다, 이거. 얘가 이 사람이 있어가지고 안 나와요.
사절은 신이고.
아니, 벌써 사절이 다 떴다고.
<clears throat> 실력입니다, 실력.
아, 얘요? 얘는 그냥 서브 딜러예요.
누가요?
드레이븐 이 친구 서브 딜러라고 한 거예요.
드레이븐 견제 갑니다.
어머야, 유목리 있네. 혹시 이번 판도 광탈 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파. 제게도 다 생각이 있습니다.
자이라 이성 두 개는 왜 그 생각이 있는 거죠?
아이, 그럼요. <laughs> 자이라 삼성 갈 거니까.
이거 가요. 그거 9개를 모아야 삼성이 되거든요.
알죠, 알죠. 하나 남았어요.
아, 이거 안 되나?
치면 그만이야.
그렇지. 아, 이거 못 쓰지, 못 쓰지. 아, 맞다. 와, 먹을 게 많은데.
문 열어.
아이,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설마.
오케이.
아니구나. 맞네? 지금 저한테 롤체 가르쳐준 친구한테 카톡 왔는데.
아, 뭐라고 하던가요? 잘 하고 있다고 하던가요?
으흐, 네 글자 맞거든요. 다섯 글자구나. 으흐. 턱이 아프대요.
얼마나 칭찬할 거리가 많았으면은. 혹시 죽으시는 거 아니죠?
아예, 그럼요. 아직 버틸걸요? 어떡하면 좋지?
저걸로 가보죠.
쏟아부어라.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아, 그 바위게는 보시는 거죠?
잡을걸요? 갈걸요? 일단 넣어놓고. 한 번만 버티면 되는데. 진짜 한 번만 버티면 되는데. 반갑습니다.
박살을 내주.
아, 유몽님이셨어.
해전구.
아유, 반갑습니다.
아, 세신데?
아유, 빼신 거 아니에요? 기물? 이제 다시 생각해. 띵킹해, 띵킹해. 머리가 굳었어. 어떻게 안 되나? 렐 어떻게 뚫지? 먼저 가요.
어이? 어이, 어디 갔어 이 사람? 여러분, 저 합방하는 사람이 사라졌어요.
<laughs>
이상하다. 오늘 같이 합방하기로 했는데.
근데 자랑할 거 자랑할 거. 꼴찌 아니.
실버 정도는 현지인 아니었나요?
현지인인데 저 사실 입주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삼성이면 좀 다르지 않나? 아, 근데 그럴 수 있어요.
네.
그 실버가 버거울 수 있어요.
에이, 그럼요. 에? 저기요.
아, 무명리 이거예요. 이거. 바위게가 있는 판에는 이렇게 보스 바위게가 나오거든요.
저도 알아요.
먼저 죽으셔가지고 못 보셨겠지만은 제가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다행이네요.
저도 알거든요.
네.
그래도 0은 아니에요. 저 4예요.
아, 근데 그거 뭐였죠? 그 롤체 시스템 중에 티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은 같이 돌릴 수가 없는데 그게 혹시 몇 단계부터였죠?
두 단계일걸요?
다행이다. 저는 또 제가 너무 빨리 올라가면은 못할까봐.
저기요. 아, 찐막? 이번 판 이겨서 악마의 편집해서 올려야겠다.
아, 근데 제가 또 자꾸만 자연사 하시는데?
자연사라뇨. 아.
응? 인생은 고통이야.
좀 아플 거야.
아니, 이번에는 마법사 아니야. 벤쭈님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무슨 소리를 또 그거는 기본이죠.
아자, 아자.
네.
뭘 기본으로 깔고 가요?
이제 무명님을 이겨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번 판은 진짜 보여드린다 했죠.
그 말 세 번째 듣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세 번 들으면 죽는 말입니다. 드레이븐 미친 것.
아, 연패 작전인가요?
세 번 졌습니다. 아이, 그럼요, 그럼요. 제 또 생각이 있습니다.
넣어도 되겠다. 이거 먹고.
어때? 어렵나?
빼죠. 아, 이거는 그렇지. 피관리 깔끔하죠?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벤쭈님, 벌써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 알지만 하고 싶어요.
네. 아, 어떤 말이에요? 어떤 말이에요?
허접이시네요.
아, 제 계획이 다 있습니다, 저.
<clears throat> 있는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화공남자. 그럼 일단 레나타 견제해.
이걸 이기네. 아, 아니, 이걸 이겨?
<clears throat> 해볼만하다, 이번 판.
아니, 이걸 이겨? 이러면 이기면서 가면 돼요, 이거.
얼마나 허접을 만나셨겠.
아니, 실버 어지럽네.
조금 어지러운 곳이긴 해요, 여기가.
마법공학도 소용없다니까.
통이야.
아, 이거 맞죠?
목숨을 바쳐라.
골렘 뭐야? 이거 못 잡네.
이거는 네버패서.
어렵다.
이거 가지고 또 좋아요.
어렵다.
그렇지.
이 연패덱 뭔가요?
아, 저 이제 반등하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화공남작 처음 봐요.
아, 이게 연패해야 되는 거여가지고 좀 쓰기 어려울 수 있어요, 이거는. 네, 실버에서 잘 안 나와요, 웬만하면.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예 처음 봐가지고.
심판자야말.
긴 거 뭐야? 아, 진짜 오늘 설마 3연패? 개바지. 손 안 터지네. 잡네. 다리.
저승으로 갈 것 같은데.
아니 무명님 저희 만나야 되는데 이분 또 혼자서 가시네.
에? 딜러의 통나무가 많이 무거워 보인다고? <laughs> 내가 봐도 그래.
아니, 무슨 덱을 가셨길래? 어?
불만이라도?
혹시 드레이븐이 메인 딜인가요?
에, 안 나왔을 뿐이에요.
근데 삼성을 찍으려면은 9개가 있어야 되는데 왜 5개만 모으셨나요?
9개가 있어야 된다는 거 <laughs> 저도 알거든요. 안 나와서 그런 거라고요. 아,
아니 전 또 일부러 그러신 줄 알고.
겠냐고.
아, 이번에 만났어야 했는데 제가 숨통을 직접 끌어들였어야 했는데.
아, 3연패 에바잖아.
아이, 드레이븐 힘내! 할 수 있어!
레이블 힘내. 골렘 태산 뭐야?
와, 할 수 있어! 와, 골렘 피가 9800? 와.
아니, 바코드 뭐야?
와.
아, 아, 오라라.
뻔하다. 어디 갔지?
1등 해주시는 거죠? <laughs> 반등해서 1등 하는 거 보여주시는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6등명. 그래도 7등명보다는 올랐다. 인정?
아, 그럼요, 그럼요.
점점 올라갑니다. 계단식 레벨업. 아기.
근데 얘한테 진 건가요, 혹시?
에.
얘한테 어떻게 지는 거지?
<laughs> 가만히 살다 보면 뒤지기 아프던데.
아니, 질 수 있죠.
이상하다.
아니, 골렘이 무디던데요? 아, 근데 공격력.
골렘 태산이던데. 내가 약한 게 아니야. 벤주님이 강한 거야.
그럼요, 여러분들 무명님이 약한 게 아니에요.
그럼요.
이제 상대를 벤주를 만났을 뿐이죠.
제가 이번 시즌 공부해 오겠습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꼭 이겨주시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무명님 제가 복수해드려야죠.
자, 꼭 이겨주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근데 이 친구한테 질 수가 있나요?
<laughs>
아니, 이 친구 그냥 징크스 빼고 아무것도 없는데?
저 지금 골렘을 못 잡아서 앞라인 다 터졌다고요. <laughs>
아, 아니 그 딜러를 삼성을 만들어야 세거든요.
아이, 안다니까요.
아시죠?
안다니까요.
아,
안 나왔을 뿐이라고. 눈물 나.
수 있거든요.
아, 영어 짱이다. 와, 멋진 복수였습니다.
아, 유목님이 하니까 이게 랭크가 잘 올라가네.
저 실버 3 0인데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처음 봤을 때 실버 3이었고 나는 실버 4였는데.
분명히 내 아래에 있었는데.
제가 유목님의 실력을 너무 올려친 거겠죠.
저기요.
실버 현지라고 생각했는데 현지가 아니셨어.
아니야, 현지인은 현지인이에요. 실버 애들 이상하게 하는 거 보셨잖아요. <laughs> 어떻게 이걸 3연패를 해.
혹시 우시는 거 아니죠?
안 울거든요.
어,
아무튼 죄송합니다. 깝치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혹시 다음에 또 기회 되시면은 참화도 가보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다음번에는 진짜 제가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들아, 나 졌어. 개같이 털렸어. 아, 나 진짜 개같이 털렸어. 어떡하면 좋아. 나만 예상 못했다고? 야! 아니야. 나 내가 진짜 이길 줄 알았어. 진짜 내가 이길 줄 알았다고.